엄마 찍어줄게, 사진. 엄마 찍어줄게. 형아 내려온대, 진우야.
봐봐, 형아 오나 안 오나 보자.
여기 돌비 놀기 딱이다, 그지? 위험하지도 않고.
우와, 형아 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봤어? 야, 얘도 발이 닿는다, 야.
얘도 발이 다니까 얘도 별로 안 위험하고.
이거 아빠 거잖아.
그래, 아빠 건데 진우 찍어주는 거야, 엄마가. 수영해봐, 진우. 수영해봐. 아이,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휴, 그렇게 하는 거야. 잘하네. 아빠한테 가봐. 아이고, 잘하네. 가봐. 수영해봐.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야, 수영 잘한다. 손도 해야지, 손도. 손도. <laughs>
옳지.
아빠, 뛰어가자. 뛰어, 뛰어.
어디로? 여기로 가요? 여기로? 여기로 갈까요? 여기로?
여기 위에 올라가는 다은이 잡아줘.
진짜 재밌어.
진짜 재밌어?